저는 오늘 부산의 영산 영도 봉래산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기는 조내기 고구마 역사박물관입니다. 이곳에서 부산의 영산 봉래산을 올라가기가 가장 쉽죠. 특히나 이곳에는 약 이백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예, 주차를 하시고 이십오 분이나 삼십 분이면 봉래산 정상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영도 봉래산은 부산 시내를 조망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봉래산을 찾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봉래산은 영산이죠. 그래서 일제시대에 봉래산 정상에 일본 놈들이 쇠말뚝을 박았습니다. 대한민국의 길을 빼앗기 위해서 쇠말뚝을 박아서 이천십 년경에 발견되었죠. 그 쇠말뚝을 뽑고 정상에 표지석을 세운 적이 있습니다. 또한 봉래산은 과거 중국의 진시황 때 서불이라는 사람이 많은 신하를 데리고 이곳에 불로초를 구하러 들렸다는 그런 전설이 있습니다. 그만큼 영도 봉래산은 영험이 있는 산이라 할 수 있죠. 또한 대한민국의 최초로 고구마가 도입된 곳이 영도입니다. 봉래산은 이렇게 역사가 깊은 산입니다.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봉래산 정상을 찾죠. 바로 낙조 관광을 위해서입니다. 바다 저 너머로 넘어가는 태양을 보기 위해서 많은 젊은이들이 봉래산 정상을 찾고 있습니다. 다양한 포즈로 선셋 촬영을 하고 있으며 인스타그램이나 기타 에스엔에스에 그러한 사진이 올려지고 있습니다. 다대포 낙조보다 봉래산 선셋 촬영이 더 핫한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시내에서 버스를 이용할 경우 남포역 지하철역에서 영도 방향 쪽으로 칠 번이나 오백팔 번을 이용하여 종점에 내리시면 이렇게 정류장이 보입니다. 어느 아파트 쪽으로 들어가면 봉래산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전해기 역사박물관을 좌측으로 끼고 이렇게 평탄한 도로를 끝까지 올라가시면 봉래산 정상이 되겠습니다. 바로 길가에 붙어있는 조내기 고구마 역사공원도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이 공원에 이 고구마가 심어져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가 보이시죠? 고구마 역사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구마가 쭉 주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고구마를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소개한 인물은 조선 후기 통신사 조호입니다. 이런 내용으로 표지판이 걸려 있습니다. 예, 봉래산을 설명하는 표시, 둘레길이 빨간 선으로 표시되어 있죠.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둘레길 전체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면은 둘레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분만 올라오시면 이렇게 편백나무 숲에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울창하죠? 네.
어, 편백나무 사이사이에 쉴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조내기 역사 박물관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올라오시면, 이렇게 옛날에는 헬기장이었는데 지금은 체육공원으로 변화되었죠. 이곳에 도착합니다. 이쪽에는 어, 씻을 수 있는 세면대와 어, 화장실도 있습니다. 또한 저쪽에 어, 체육공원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체육공원에서 일 분만 걸어오시면 어, 불로문이라는 문이 보입니다. 이 아마도 그 진시 황제 때 서불이라는 신하가 이 영도 봉래산으로 어, 불로초를 구입하러 어, 왔다는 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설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로문을 만들었지 않나 싶습니다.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나보겠습니다. 아, 불로문을 지나면 어, 전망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씨가 살살
체육공원에서 약 칠 분 정도 걸어 올라오시면 어, 두 갈래 길이 나타납니다. 오른쪽은 옛길입니다. 어, 정상까지 가는 시간은 어, 좌측의 데크로드나 오른쪽 옛길이나 거의 오 분에서 칠 분 사이 다시 올라가시면 어, 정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소개를 드리기 위해서 데크로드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즘은 도시 어느 곳이나 주변 산에 데크로드가 많이 설치되어 있죠. 가을이면 이 낙엽과 함께 멋진 풍경이 예상됩니다. 자, 저 앞이 정상입니다. 부산의 영산, 어, 봉래산의 네, 정상이 다 왔습니다. 어, 봉래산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봉래산 정상에서 바라본 전경을 잠시 비춰보겠습니다. 저 멀리 엘씨티 건물도 보이고 아스라이 이 광안대교도 보이죠. 지금 늦은 오후라 이렇게 낙조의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낙조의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 상표만 찍어줘. 어, 너무 키가 작으니까 상표만 찍어줘, 상표만.
젊은이들이 영도 봉래산에 올라서 예, 낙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 멀리 해가 지고 있죠.
처음에 설명했듯이 이 표지석 자리에 일제가 쇠말뚝을 박았던 자리죠. 어, 대한민국의 전기를 없애기 위해서 이 쇠말뚝을 박았던 자리입니다. 그 당시 쇠말뚝이 길이가 약 사십 센티미터, 둘레가 약 사 센티미터 정도의 어, 쇠말뚝을 이 자리에 박았다 합니다. 그 쇠말뚝을 뽑고 이 봉래산 표지석을 세웠습니다. 정상 표지석 뒤에 영도 할매바위가 보입니다. 영도 사람들을 지켜준다는 음, 할매바위죠. 오늘은 부산에서 유일한 섬이자 때묻지 않는 도시 영도 봉래산 올랐습니다. 올 가을에 봉래산을 탐방하시어 건강과 힐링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